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아자동차 배터리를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고로 구매하였으며 배터리가 오래되어 그런지 힘도 없고 금방 방전되었습니다. 제조사에 문의하여 배터리를 구매하였습니다. 시트 가운데 있는 고정장치를 풀어야 하는데 제가 구매한 건 분실되었는지 없네요. 배터리와 엘이디 스위치만 구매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잠금장치 부품도 없으시면 꼭 같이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시트 가운데에 있는 안전버클 위로 잡아당기시면 시트와 본체가 분리가 됩니다. 그 후 운전석 쪽으로 살짝 밀어 빼줍니다. 시트 바로 아래에 배터리가 위치해 있습니다. 십자 나사를 제거합니다. 고정 스틱을 빼줍니다. 배터리를 들어 올려줍니다. 마이너스 단자에 접착제를 뜯어줍니다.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 가운데를 누르며 마이너스 단자부터 빼줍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플러스 단자를 제거합니다. 새로 구매한 배터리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단자부터 연결해 줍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단자를 연결합니다. 문제없이 잘 작동되네요. 엘이디 버튼도 문제가 있어 추가로 구매했습니다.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하여 엘이디 버튼을 빼줍니다. 버튼만 빠지면 안되고 검정 테두리까지 다 뽑아줘야 합니다. 지렛대 원리를 이용하여 제껴 올려주면 됩니다. 생각보다 빼기가 힘듭니다.
네, 또다. 어디 못 맞지?
배터리와 동일하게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 빼줍니다. 스위치는 극성이 없기 때문에 둘 중 아무 곳에 연결해도 무관합니다. 새로 구매한 스위치를 연결해줍니다. 스위치에 그려진 그림을 기준으로 자리를 잘 잡아 끼워 넣습니다. 집에 남아도는 흡음재를 이용해 덮어줬는데 절연체가 아니라 의미가 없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해당 과정은 생략 후 배터리만 장착하시면 됩니다. 고정 스틱을 꽂아줍니다. 나사를 꽂아 단단히 고정시켜줍니다. 배선들이 시트에 걸리지 않도록 잘 정리해줍니다. 시트를 올려서 고정시켜줍니다. 조립이 완료되었으니 시동 테스트를 한번 더 해줍니다. 엘이디도 잘 작동되는지 테스트합니다.
이도.
이렇게 해서 유아전동차 배터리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집도, 내 집다, 내 집다.